안녕하세요. 아토하우스의 꼬미예요. 이번 시간에는 브레드 이발소의 소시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빨간색, 노란색, 흰색 클레이를 3대2대1로 섞어 다홍색을 만들어 주세요. 소시지 몸 크기만큼 떼어 동그랗게 만들고 가운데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 소시지의 몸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노란색 클레이로 코와 꼬리를 만들어 볼게요. 같은 크기로 자른 후 동그랗게 만들어 주세요. 코가 될 부분에 붙여주고 둥근 도구로 살짝 눌러주세요. 꼬리도 붙여주고 둥근 도구로 눌러주세요. 아까 만든 다홍색 클레이를 같은 크기로 잘라준 후 다시 두 개로 잘라줍니다. 동그랗게 만든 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듭니다. 나머지도 물방울로 만듭니다. 두 개를 합쳐준 후 끝은 가위로 잘라내고 붙여줍니다. 꼬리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소시지 몸통이 완성되었어요. 소시지 눈을 만들어 볼게요. 둥근 도구로 눈 자리를 살짝 눌러줍니다. 흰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만들고 같은 크기로 자른 후 눈 자리에 붙여준 후 살짝 눌러줍니다. 파란색 클레이를 똑같이 만들어요.
소시지 눈에 붙여줍니다. 검은색 클레이를 같은 방법으로 눈동자를 만들어줍니다. 소시지의 눈에 붙여줍니다. 흰색 클레이를 조금 떼어 동그랗게 만들어준 후 눈에 붙여 포인트를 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붙여주세요. 도구를 이용해서 입도 표현해 줍니다. 소시지 얼굴이 완성되었어요. 다홍색 클레이로 소시지의 다리를 만들어요. 똑같은 크기로 4등분으로 나누고 동그랗게 만든 후 길쭉하게 늘려줍니다. 끝부분을 살짝 구부린 후 눌러줍니다. 칼로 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앞다리 두 개가 먼저 완성되었어요. 뒷다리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뒷다리는 살짝 구부려 앉은 모양이에요. 둥근 도구로 다리가 붙을 자리를 눌러주고 목공풀로 다리를 붙여주세요. 나머지 다리도 붙여주세요. 소시지가 완성되었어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브레드 이발소의 소시지를 만들어 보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